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힐링데이 제목은 뭘까요? 항상 혼자 물어보고 혼자 대답하고 이러는데 전도치유. 특별히 우리 김지원 전도자께서 또 새로운 현장에 가시기 때문에 생각나는 제목이 전도치유. 왜? 내가 가는 곳은 직장 일터가 아니라 선교지 현장이다. <clears throat> 이 언약을 꼭 붙잡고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복음 전해야 될 영어 선생님이 못 만나게 됐어. 기쁘죠? 마음이 홀가분하지? 복음을 전하긴 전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전하지 고민하다가 안 마주치게 됐다니까 마음이 날아갈 것 같지? 왜냐하면 내가 그걸 다 겪어봤기 때문에 알거든, 그 마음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자신 없고 부담되고 기도되고 그런 게 막 사라지면 숙제가 해결된 것처럼. 오늘 사도행전 13장 48절 전도치유. 사도행전 13장 48절. <clears throat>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이 작정하신 자는 그 말을 믿고 다 믿더라. 사도행전 10장 38절. <clears throat> 하나님이 <clears throat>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마귀에게 눌린 자. 그리스도께서 선한 일을 하시며 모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은혜 가운데 수련회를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메시지는 뭐냐면 그렇게 2박 3일, 3박 4일 동안 함께 하면서 오고 가는 대화 속에 뭔가 부딪히고 남게 하시는 그게 진짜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립시다. 예배 사모하는 거 좋죠. 근데 진짜 메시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함께 할 때 거기서 보여지는 거, 전달되어지는 거, 또 내 속에 있는 편안한 가식 없는 질문, 궁금증, 거기에 대한 답변, 그게 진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수련회 잘 먹고 놀고 보고 잘한 것 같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그 속에 지나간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이 생각하게 하시고 또 대화하게 하시고 마음에 남게 하시고 또 때로는 중요한 부분들을 서로 소통했는데 그거 내가 모르고 지나친 것도 있을 거라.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실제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메시지는 삶이라면 이제 우리는 어떤 전도, 가정, 그죠? 실제 가정 현장이 내 전도 현장이라니까. 직장, 속해 있는 삶의 현장이 진짜 전도 현장입니다. 여기서 내가 그리스도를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은 근본 질병 가운데 내가 있다는 말이에요. 전도는 여러분 영접이 아니고 답을 보고 답을 전달하고 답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전도는 하고 싶고 전도는 해야겠다는 사명이 있는데 뭔가 전도가 어렵고 불편하고 잘 안 돼. 뭐라 그랬죠? 왜 내가 복음 전해야 된다는 마음이 있으면 쉽게 말을 못할까? 그죠? 내가 섣불리 말했다가 창피당할까 봐, 무시당할까 봐, 또 복음 전했는데 이 사람이 안 들을까 봐. 모든 게 뭡니까? 나 중심이야. 창세기 3장 사단의 전략. 네가 높아져서 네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조금만 내 자존심 스크래치, 내 어떤 뭐 얼굴에 좀 창피함, 요런 것들. 그래서 요런 문제를 보면서 아, 이게 내가 나도 모르게 자꾸 이 부분에 걸리는 거구나. 요 근본 나의 상태부터 점검되어지고 나에 대한 답부터 찾으셔야 돼. 그게 전도의 시작이라.
나 어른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 예전에는 구원의 길 참 진짜 막 청산유수처럼 잘했는데 지금 잘 안 되는데. 그걸 보고 여러분 학습이라고 그러잖아요. 학습. 그죠? 그때는 집중해서 막 하다 보니까 좀 외워도 적고 치고 뭐 좀 뭐 깨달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리는 학습이 아니라 생명이거든. 생명은 자라나는 거라니까요. 복음의 능력을 한 번 진짜 맛본 사람은 그 능력이 점점 배가 되어지게 되어 있지 그 능력이 축소되어지지 않습니다. 왜? 생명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영접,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본 전도가 내 인생에 한 번 체험되어졌다면 그게 계속 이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점점 더 사실화, 세밀히 또 더 넓게 보는 이런 눈들이 열리는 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개인 전도의 목표가 뭐냐? 내 인생입니다. 내 인생을 놓고 전도가 되어지는 인생으로 나를 찾지 못하면 결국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주변에 많은 응답 받고 많은 물질, 자녀들의 행복 다 있지만 결국 그 개인이 전도가 되어진 인생이 아니면 또 한계 와요. 어느 날 또 우울해져, 어느 날 또 문제 부딪힌다. 전도가 되어지는 인생이래야 문제가 와도 상관없고 문제가 오지 않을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내야 되는 내 인생의 목표고 목적이고 기도 제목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어떤 전도요? 지금 현장 딱 돌아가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이거 아니냐? 불신자 전도. 김천 지역, 또 주변에 시험 든 자, 만남을 계획했다가 안 되지는 자, 허투루 안 넘어가거든. 계속 하나님이 생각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 안 하는 것 같죠? 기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거다. 결국은 그들도 다 돕고 함께 가야 되지만 결국 개인이 어디에 눈이 열려져야 되냐면 불신한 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저 하나님의 영광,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라. 베드로전서 3장. 불신자 전도 다 해봤을 겁니다. 그죠? 영접도 시켜보고 새가족 돌보기도 해보고. 그러나 그 개인이 또 다른 생명운동을 할 수 있는 중직자로, 전도제자로 세워지는 요 응답을 향한 응답을 통해 나에게 보여주는 나의 전도의 그림이 있으셔야 됩니다. 결국은 시대가 지금 필요하는 게 요 그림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전도시대, 치유시대, 질병시대.
그러면 내가 불신자 전도를 해서 그 사람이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 중직자로 세워지기까지는 가장 먼저 어떤 응답이 보이셔야 되냐면 결국은 이게 보여요. 불신자 상태 6가지 혹은 사단의 전략 12가지. 그죠? 인생의 배경, 주인, 소속. 그래서 지가 저 사람이 본인이 하는 게 아니다. 저 사람을 움직이는 배경, 배후, 운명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 사람이 어디에 지금 집착하고 모든 걸 다 빼앗겨 있냐, 우상숭배, 틀린 것, 다른 것, 어디에 잡혀 있는지, 그럴 수밖에 없는 삶의 배경, 성장 배경, 가문 배경, 또 개인에게 있었던 특별한 경험, 이런 것들이 상처가 되어져서 저 사람에게 올 수밖에 없는 우상숭배, 경제 어려움을 통해서 계속 물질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뭔가 부모의 사랑을 못 받으면 계속 사람에 집착하게 되어지는, 뭔가 어릴 때 병으로 고생했으면 계속 평생 동안 건강이라는 부분에 사람이 잡혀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틀린 것 다른 거에 빠져있는 상태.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올바로 하지 못해요. 그렇죠? 잡히진 거기에 잡혀서 모든 것을 본다니까. 모든 것을 돈으로, 모든 것을 사람 중심으로, 모든 것을 건강, 행복, 정신 문제. 그러니 그 사람이 빠질 수밖에 없는 드러나는 삶의 문제, 집착, 중독, 분열, 시기. 결국 그것이 뭐냐면 가문을 통해 계속 반복되어지고 가중되어지고 있다라는 것. 그러다 결국 죽는 거거든. 요 불신자 상태의 인생 사이클을 여러분들이 계속 어디서 멀리 말고 나를 통해 봐야 된다니까. 그래야 오늘도 영생이 부담될 게 아니라 그러니까 편안하게 좀 관계하고 대화하고 그러다가 포인트 나오면 복음 전하고, 두 번 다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딱 단호하게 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한번 도전해 볼 때 안 되는 거는 안 될 수밖에 없는 내 상태와 내 시간표를 보면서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찾는 거예요. 또 내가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지금까지 들었던 메시지가 자꾸 나와지기도 하고 정리되기도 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아, 이게 성령 역사구나, 이런 것들을 체험할 때 내가 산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는 어떤 엘리트 앞에든 어떤 문제, 낙심자 앞에든 그 앞에서 내가 담대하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자꾸 세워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안 되면 안 되는 시간표라 안 될 수밖에 없는 그 원인을 영적으로 복음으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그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전도 치유. 전도가 안 되어지는 인생은 결국 실패한 인생입니다. 돈 많아도 만족 안 됩니다. 자식 잘 돼도 참 보면은 짐승 비슷하게 맨날 나 중심, 우리 가족 중심, 내 새끼, 내 새끼 거기에 빠져있는 거 보면 뭔가 인생이 나는 안타깝고 초라하더라고. 전도 치유. 이걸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이 진짜 여기에 딱 집중하고 몰입되어지는 불신자 상태가 정말 이해되고 보여지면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진다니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저 오래된 문제를, 저 숨겨진 문제, 저 포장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이 은혜로 성령으로 역사하셔가지고 그리스도를 듣게 만드시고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믿어지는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다. 또 오직이 안 된다는 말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라는 지금 단어만 이해하고 단어를 듣고 있지, 오직 그리스도란 말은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라는 게 보여졌단 말이거든. 그지? 그리스도면 된다 정도가 아니고 그리스도여야만 한다는 게 답이 됐다거든. 많은 이 응답들이 지금 안에 숨겨져 있고 포함되어 있는 거다. 불신자 상태, 절대 불가능의 현장이 보여질 때 오직 그리스도의 답이 붙잡혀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자꾸 나를 질문하고 집중하고 하나님께 점검할 수 있도록 전도치유. 전도치유 안 되면 다 안 되는 거라. 다른 힐링, 생각 치유, 마음 치유, 결국 자기 자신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전도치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작정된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준비가 안 됐고 그릇이 안 됐단 말입니까? 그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부모가 나를 못 믿는데, 부모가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뭔가 맡길 수 없는 상태인데, 오냐오냐 이쁜 짓 해주고 뭐 먹여주고, 그거는 진짜 어린아이 수준이잖아. 그래가지고는 인생이 참 덧없는 인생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힐링, 내 인생이 하나님 전도가 치유되어지도록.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지금 시간표는 뭐죠? 도전입니다. 도전. 그죠? 무엇에 도전하는 시간표냐? 아까 말씀드렸던 불신자 전도, 현장 전도. 여기서 실제로 복음을 선포하는, 전달하는 생각만 머무르지 말고, 오늘도 이발하는데 옆에 아저씨가 이 투블럭 언제까지 깎을 수 있습니까? 이러더라고. 나중에 한 70, 80대도 투블럭 할 수 있습니까? 머리 옆에 바짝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미용사 아줌마가 뭐 머리숱만 남아있으면은 뭐 70이고 80이고 하지. 그런 말들 하는데 내가 옆에서 그때까지 견뎌줘야 될 낀데 내가 그랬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웃더라고. 근데 나는 머리숱이 그때까지 남아 있어줘야 되는데 이런 의미였는데 이제 요즘에 하도 단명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옆 아줌마가 또 왜 요즘에는 100세 시대인데, 아 나는 그 말이 아니고 머리숱이 그때까지 남아 있겠냐 이 말이야. 그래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내 머리 자르는 아줌마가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좀 좋은 생각하고 좋은 음식 먹고 그 건강관리 잘해야 된다면서 그러더라고. 그런 대화 하나 포인트 속에서도 찾아지잖아요. 사람들은 딱 거기까지잖아. 좋은 생각, 좋은 건강한 음식 먹는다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영혼이 사실은 건강해야 되잖아, 우리 인간이. 영혼이 자꾸 힘 있고 살아나야 생각도 건강하게 할 수 있고, 그런 활기되고 활력이 있어야 뭐 음식도 챙겨 먹고 뭐 관리도 하고 좋은 음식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가지고 대화를 좀 쭉 끌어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좀 전할 상황이나 주변 이 분위기 때문에 자꾸 눈치 보게 되더라고. 그런 내를 보면서 나 또 계속 기도를 했어. 하나님, 나 이게 미쳐버려야 되는데 누가 듣든 말든 몸이 어디 걸립니까? 혹시나 체면 이거 다 똑같다니까 사람들이요. 그런데 딱 이 틀을 깨는 누군가는 그죠. 자꾸 모델로 쓰는 거야. 창피한 것도 아니고 뭐 거기서 또 그렇다고 뭐 앞뒤 상황이 무조건 전환 이런 또 수준도 아니잖아. 적당한 대화 흐름 속에서 정확하게 딱 복음 전할 수 있는 상태. 나도 이제 나를 찾고 내 기도 제목을 찾아가는 것이. 맨날 이제 후반기, 하반기 본격적, 본격적에 샀는데 진짜 본격적인 하나님 시간표 속에 내가 현장에 미치고 불신자 전도에 미치는 이 시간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늘 주시는 마음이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라 당연히 믿고, 여러분들도 그 흐름 속에서 전도는 목사가 전도 잘해가지고 교회 되는 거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목사가 전도 잘해가지고 교회가 좀 되어줘도 내가 요 응답 속에 있지 않으면 내 인생은 별 볼 일 없어요. 잠깐 뭐 되는 것처럼 하면 같이 분위기 타서 으쌰으쌰 힘나지만 결국 개인의 숨은 문제, 또 개인의 깊은 문제, 나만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뭔가의 갈등 속에 내가 그걸 넘어서지 못하게 된다. 반드시 전도해야 됩니다. 아버지 전도할 수 있는 사람, 그죠? 우리 자식들 전도할 수 있는 사람, 내 주변의 직장 동료 전도할 수 있는 사람. 땅도 필요 없어, 돈도 필요 없고 건강도 필요 없고 오래 사는 것도 사실 이거 안 되면 짐이지 뭐, 수고지. 진짜 기도 제목 잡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포인트. 하나님, 진짜 우리 전도가 치유되어지는 인생으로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붙잡기만 하면 됩니다. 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거든. 주신 말씀 우리가 언약으로 제대로 붙잡기만 하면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어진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세워지고 성취되어지고 그 말씀은 혼과 영과 관절 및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이니까. 다 해봐. 다 좋아가지고 아멘하면 어릴 때부터 전도자의 메시지를 듣고 자랄 수 있는 축복된 렘넌트.
현장 전도 요 시간표입니다. 우리 딱 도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조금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복음 제시할 포인트를 잘 봐야 되거든요. 다시 말하면 저 사람이 어떤 문제에 걸려 있는지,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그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가정, 가문, 후대 문제, 그러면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절, 그죠? 점술, 미신, 미신, 점술, 우상은 뭡니까? 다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착하기 때문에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직접적인 답을 주는 데가 훨씬 사람들한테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이 걸려있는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 하나 놓고 영적인 걸로 살살살 들어갈 수 있는 대화의 포인트, 복음 전할 포인트를 보는 거죠. 드러난 문제, 그리고 그 사람이 숨겨진 문제, 못 보는 문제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감추고 있는 문제 있습니다. 엘리트들 행복해 보이고 잘난 것 같지만 혼자서는 뭔가 엘리트이면 일수록 뭔가 인생의 허무가 느껴져요. 하, 내가 이거 하려고 그렇게까지 열심히 했나? 그렇게까지 내가 밤 안 자고, 안 먹고 안 자고 감추고 있는 문제, 이런 부분들을 잘 볼 수 있는 영적 사실 중심의 눈 포인트. 그래서 정확한 복음 그리스도를 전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 개인이 지금 체험하지 못하면 결국 시간만 다 가는 거예요. 인생 허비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요. 이거를 우리가 언약으로 딱 붙잡을 때 하나님이 붙잡은 그 언약을 구체적으로 이루어 가실 또 다른 말씀을 주시고 또 다른 대화를 하게 하시고 또 다른 깨달음을 주신다니까요. 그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의 오고 가는 대화도 뭐냐면 다 이 포인트 속에 대화가 오고 가지게 돼 있어요. 진짜 언약을 잡았다면. 그죠? 내 관심이 온통 거기 있는데 질문도 농담도 뭐 하는 말도 다 잡혀있는 거기에 하는 거지. 언약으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의 시간표를 잘 보시고 결국 우리 인생의 최종 사명은 뭡니까? 진짜 증인이요 모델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워지는 겁니다. 후대 앞에, 현장 앞에, 시대 앞에, 우리 가족들 앞에. 그죠? 정말 그 소중하게 생각되어지는 그분들 앞에, 그 현장 앞에 우리가 증인으로, 모델로, 어떤 증인 모델, 불신자를 전도해서 전도제자로 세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적인 전도자의 모델, 전도자의 증인으로, 이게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잘 사는 게 우리 사명이 아니고 복을 받는 게 우리 사명이 아니고 이미 다 받았어. 근데 그 다 받은 게 언제 확인되고 드러나냐면 우리가 이 속에 있을 때니까. 전도자의 증인, 전도자의 모델에 집중하고 있을 때. 그래서 요런 응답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플랫폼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계속 작정된 자를, 그죠? 하나님이 예비된 자를, 하나님의 제자를 하나님이 보내시고 붙이시는 찾아오는 전도 플랫폼. 내가 가는 곳에 사람들이 나에게 몰려드는. 원이가 이제 직장 학원을 가면 왜 전도 못합니까? 원장이 어른으로 느껴지거든. 국어쌤이 한참 선배로 느껴지거든. 영적으로 보십시오. 다 어린애들입니다. 죽어있는 자들입니다. 죽어있는 자들이면 시급하게 보여져야 되겠지. 어린애에 있는 자면은 우리가 부딪힐 그게 아닌 거지. 돌봐주고 기다려주는 거지. 복음 전하지 않으면, 복음 듣지 못하면, 생명 얻지 못하면 결국은 죽은 거에 아무것도 안 된다는 그 분명한 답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의 대화에 내가 영향받지 않습니다. 두 분은 서로 잘 통하기 때문에 맨날 전본 얘기, 뭐 스님 얘기 하겠지. 돈 얘기 하겠지. 성공 얘기 하겠지. 세상 중심의 성공을 계속 얘기하겠지. 근데 그게 자꾸 영향받는다니까. 왜? 영향받을 수밖에 없는 지금 내 상태, 내 수준. 그럼 나는 그런 현장에서 어떻게 전도 치유받을 거냐? 내 자신의 정체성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나에게 가까운 사람, 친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들을 왜 붙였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답을 내게 되고 보이게 되고, 저들이 가져 있는 숨겨진 문제, 드러난 문제, 뭔가 자신들도 모르게 지금 빠져있는 집착된 문제가 보여진다니까요. 자녀 문제, 경제 문제, 남편 원망, 미래 불안, 건강 집착, 뭔가 잡히는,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이 플랫폼 되어지는. 그래서 20가지 전도 전략, 그죠? 이 응답의 증인이고 모델 되어져야 됩니다. 제자로 세워가는, 그 중에 특별히 5가지 기초, 뭐죠? 우리의 통상적인 삶이요. 내 개인의 상태, 만남, 가정, 직장, 지역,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사역, 지교회.
요 현장을 내가 딱 보고 답을 주고 살릴 수 있도록 20가지 전도 전략 5가지 기초 삶. 전도 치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는 하나님의 주요 관심사. 우리가 하는 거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작정된 자는 하나님이 믿게 하신다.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수단, 방법이 뭐냐니까 나를 통해 말하게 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이 하나님의 이 방법을 딱 붙잡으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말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을 봐야만 자꾸 내가 내 중심의 뭔가의 생각, 수준 한계 넘어서지게 되겠죠. 넘어서서 개인전도 치유, 도전. 그래서 우리는 증인으로 모델로 세워지는 요 인생의 그림을 가지고 오늘도 안 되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는 여러분, 그것도 사실 응답 아닙니다. 말씀을 진짜 이해하고 말씀을 진짜 붙잡으면 하나님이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셔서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마음을 주셔야 사실은 그게 은혜고 증인이거든. 그러니까 자꾸 어렵게 하지 말고 성경대로 정확하게 해야 돼요. 진짜 내가 뭔가 해야 된다는데 안 된다는 것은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 못했단 말이거든. 그래서 딴 거 하지 말고 진짜 집중, 정시기도, 정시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이 내 심비에 새기고 편집되고 부딪혀오는 그 시간표 속에서부터 시작해라니까요. 그래, 진짜 맞다. 진짜 불신 상태에 내 인생 과거에 대한 한이 생겨질 때 하나님이 나를 그런 일을 겪게 하신 이유와 목적이 이해되고 보여지면서 현장도 똑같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이 가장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쓰임받는 증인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현장이 치유되어지도록 우리 개인의 전도가 치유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시작과 노력과 어떤 갱신이 아니라 오늘도 정확한 언약 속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응답을 확인하는 전도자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현장 속에 20가지 전도 전략이 성취되어지는 모델 증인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